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세상에는 누가 봐도 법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이 있는 반면에 자기 스스로가 자기에게 말하기를 나는 법 없이도 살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절에 보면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묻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누가 과연 나는 마음이 정직하다, 나는 법 없이도 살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사람이 어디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 절 말씀에 나옵니다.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여러분들 이, 이 구절은요, 요즘 이십 대, 삼십 대들이 가장 관심을 갖는 분야인 공정과 아주 깊은 관련이 있는 말씀입니다. 외국 언론에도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한글로 소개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저울추가 유독 자기에게 유리하도록 작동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남들에게는 굉장히 불리하게 작동하도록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상인으로 말하면 악덕 상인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남들을 판단할 때에는 굉장히 높은 가치를 가지고 그 사람을 아주 인색하게 판단을 합니다. 그러나 자신을 판단할 때에는 굉장히 무한대의 관용의 마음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판단하면서 나 같은 사람이면 돼, 나 정도면 돼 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의 의의를 인정해 주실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칠 절입니다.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라. 그리고 말씀합니다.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결국 여러분들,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들은 그것이 좋은 것이든지 나쁜 것이든지 행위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떨 때에는 우리의 행위를 사람들의 눈에 가리워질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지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내 안에 있는 악이 보여지지 않도록 함으로 저 사람도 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 같은데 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과 행위를 보시는 분은 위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행위를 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의인의 후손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도 역시 하나님이신 것이죠. 여러분, 자주 말씀드리지만 코람데오의 삶을 사십시오. 내 말과 내 마음과 내 행동이 지금 하나님의 눈앞에 있다 생각하시면서 참으로 공평한 추와 공평한 저울을 사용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찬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후손들도 잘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의 추가 어디로 기울어져 있는지를 누구보다 잘 아시고 누가 의인인지 아시고 그 의인들에게 후손들에게까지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다짐합니다. 코람데오의 삶을 살겠사오니 우리 마음 가운데 공평한 추와 공평한 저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행위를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샬롬.